이전에 삼재였던 분들 너무 힘들었죠. 다 2022년도에도 또 새로운 삼재가 시작이 됐어요. 다 신자진해서 원숭이, 지, 용띠 분들이 드는 삼재예요. 다 교통사고, 인간 배신, 수술수, 이혼수, 관재까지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사 조심하세요. 다 삼재 그러면 천액, 지액, 인액, 그래서 모든 것을 앗아가는 흉살로 봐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이전에 삼재였던 분들 너무 힘들었죠. 다 2022년도에도 또 새로운 삼재가 시작이 됐어요. 다 신자진해서 원숭이, 지, 용띠 분들이 드는 삼재예요. 삼재 어떻게 예방할지 제가 오늘은 알려드리려고요. 다 신자진 삼재 띠들은요, 인년에, 임인년이잖아. 인년에 충살의 기운과 함께 들어와요. 큰 변화가 있다고 봐야죠. 다 교통사고, 인간 배신, 수술수, 이혼수, 관재까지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사 조심하세요. 다 삼재는요, 9년 주기로 들어와서 세 가지의 큰 재앙과 8가지의 큰 고통을 줘요. 다 삼재 그러면 천액, 지액, 인액, 그래서 모든 것을 앗아가는 흉살로 봐야 돼요. 그리고 팔란 그러잖아. 그러면 재물, 사업, 직장, 명예, 가족, 부부, 자손, 건강, 관재구설 8가지의 악살을 얘기해요. 그래서 흉살, 악살 그러잖아. 삼재 팔란은 흉살이고 악살이다. 드는 삼재, 뭐 눌삼재, 날삼재 이렇게 얘기하잖아. 올해는 드는 삼재죠. 드는 삼재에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한테 우환이 많이 들어와요. 그리고 눌삼재에는 매사 시비 곡절과 송사, 구설수, 막힘이 많다고 봐야 되고요. 또 날삼재에는 화재, 도난, 송사, 재산이나 명예의 손실이 있다고 봐야 돼요. 자, 일반적인 삼재 예방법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자, 첫 번째, 매사 조심해야 되겠지. 또 살펴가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 삼재 부적을 써서 지니거나 부착을 하거나 액매기를 해주는 게 좋아요. 삼재 부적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할게요. 삼재 부적 보면은 본 적 있어요? 김 이사님?
저 봤어요.
펴보면은 머리 세 딸린 매 그림이 있어요. 근데 왜 매 그림인지 알아요? 더 힘센 동물 호랑이도 있지만 다 매는요, 새 가운데에서 후려치기를 잘한대요. 그리고 위세 있게 허공을 날기 때문에 위세 있게 나나봐, 막 위세 있게 재앙을 물리친다는 그런 속설이 있대요. 그래서 삼재 부적을 소지하거나 무늬에 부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매는 산신의 전령사야. 그건 이제 무속인들이 많이 얘기하거든. 심부름꾼이야.
그러니까 뭔가를 알려주기도 하겠죠. 세 번째, 점을 빼거나 스케일링하거나 헌혈하기. 그런 걸로 미리 액땜해 주는 것도 괜찮아. 그리고 네 번째, 그거보다 더 큰 거, 성형하기. 평소에 뜯어 고치고 싶은 게 있었다 그러면 삼재 들어왔을 때 하세요. 칼 대는 것도 괜찮아요. 다섯 번째, 봉사하거나 기부하기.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나한테 있는 거 퍼주는 것도 괜찮잖아. 꿀팁 한 가지 줄게요. 삼재가 들면은 원래 식구가 늘면 안 돼요. 삼재 때 식구 준다 그러잖아. 있던 것도 줄이거든. 그래서 누군가 같이 들어와서 살 양반이 있으면은 잠깐 보류. 살림을 드린다든가 아직 안 되고요. 또 강아지나 고양이 분양받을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도 좀 밀었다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식구는 늘면 안 돼요. 오히려 줄어야지 액살도 나간다고 그렇게 많이 얘기하잖아. 다 오늘은요, 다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삼재 예방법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신자진, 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 각각 삼재 어떻게 풀 것인가, 또 안 좋은 분들은 더 어떻게 풀어라 하고 디테일하게 말씀드릴게요. 다 지금까지 삼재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월정입니다. 감사합니다.